오늘은요, 돌발성 난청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. 요즘 들어서 이 돌발성 난청에 대한 의뢰라든지 상담이 되게 많아졌습니다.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요. 이 돌발성 난청은 말 그대로 원인이 좀 없는 난청의 유형입니다. 우리가 외이, 중이, 내이 쪽을 봤을 때 주로 내이 쪽의 신경, 청각신경까지 전체적으로 다 망가뜨리는 그런 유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원인적인 부분은 아직 정확하게 밝혀진 건 아니지만 극심한 스트레스를 좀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독성 약물로 인해서 좀 청각이 이렇게 과도하게 떨어지는 부분이라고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주로 이 돌발성 난청은 양쪽으로 떨어지기보다는 이제 양쪽으로 떨어진 케이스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편측으로 떨어집니다. 한쪽은 일단은 청력이 괜찮고 한쪽이 이제 완전히 한 90, 100데시벨 정도로 떨어지는 거죠. 한쪽이 괜찮고 한쪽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떤 증상이 생길 수가 있겠죠? 평형 감각이 좀 떨어질 수가 있고, 그리고 구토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요. 어지럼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갑작스러운 그런 부분으로 생겼을 때는요, 그냥 집에서 참고 계시면 안 되고 일단은 빨리 대학병원을 가셔서, 그냥 일반 이비인후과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일반 이비인후과보다는 대학병원 근처의 대학병원을 빨리 응급실로 들어가셔야 되고요. 거기 스테로이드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어떤 그 치료를 즉각적으로 빨리 받으셔야 되고, 최소한 일주일에서 열흘 이상 정도는 입원을 하셔서 치료를 빨리 받으셔야 됩니다. 근데 이 부분을 간과하거나 그냥 좀 참으면 괜찮겠지, 그냥 일반 개인 이비인후과, 동네 이비인후과를 가셔서 그냥 약을 한번 드시고 하는 정도로 만약에 하셨다면은 청력이 회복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. 즉각적으로 만약에 치료를 받으셨을 경우에는 이 난청의 정도가 굉장히 많이 정상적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요. 이제 돌발성 치료를 충분히 한 6개월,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제 치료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청력 상태가 좀 이렇게 올라오지 않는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른쪽은 예를 들어서 20데시벨 이하고, 그러니까 잘 들리는 쪽이고, 왼쪽이 이제 돌발성으로 와서 한 90데시벨, 100데시벨까지 떨어졌다가 잘 치료를 받았어요. 잘 치료를 받고 이제 한 40에서 50 사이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. 상당히 이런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많이 이제 좀 좋은 케이스라고 보는데, 이제 안타까운 거는 40에서 50데시벨 정도까지는 들을 수 있어도 청각신경적인 부분이 많이 이제 좀 중추적인 부분이 손상이 같이 됐기 때문에 말소리를 알아듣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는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사이 좀 더 지켜보시다가 이제 더 이상 이 청력이 호전되거나 올라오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은 사실은 이쪽은 보청기를 조금 해주시는 게 이제 장기적으로 보셨을 때 좀 좋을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이게 돌발성으로 오는 경우가 나이 든 사람들이 좀 많이 오기보다는 20대, 30대, 좀 많게는 40대, 50대 사이에서도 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만약에 이 방치를 했을 경우에는 반대편 좋은 쪽 귀까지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이제 좀 청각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으시고요. 그러면은 자, 만약에 40에서 50데시벨 정도 떨어졌을 때는 반대편이 한 정상 20데시벨 정상 영역이기 때문에 적당하게 소리만 잘 올라오면은 밸런스라든지 균형 감각이라든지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잡히기도 하고 조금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소리 듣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런 부분들을 만약에 놓치고 뭐 한쪽은 괜찮으니까 그냥 그렇게 갔다가는 나중에는 훨씬 더 난청이 진행될 수도 있고요. 또 2차의 돌발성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근데 만약에 치료를 잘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한 80데시벨, 90데시벨까지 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사실은 80데시벨, 90데시벨 청력이 떨어진 부분은 보청기를 하더라도 효과가 많이 없습니다. 거기에다가 신경 부분까지도 많이 손상이 됐기 때문에 그 보청기를 착용을 한다고 해서 소리는 크게 좀 들릴 수는 있겠지만 그게 오히려 이제 방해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. 보청기를 착용했을 때 이 보청기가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가, 이게 이제 어떤 소리 크기가 어느 정도까지 들을 수 있으며 돌발성으로 됐다고 해서 한쪽은 완전히 떨어지지만 보통은 이제 좋은 쪽도 좀 영향을 받아서 약간 저게 떨어진 경우도 있거든요. 자, 그런 경우는 이쪽을 그냥 그대로 버려두는 게 나을 건지, 아니면은 소리를 조금 더 들려줘서 약간은 조금 더 up을 시키고 청각신경이 만약에 30% 이상 정도만 뭐 남아 있다고 하면은 이게 내가 기대하는 수준 정도, 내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내가 이 보청기를 통해서 이 정도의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안 하는 것보다는 좀 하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거든요.